안녕하세요. 해누TV입니다. 이 나비는 지금 넘어져 있는데요. 예, 여기에 나비가 있다고 찾아왔는데 이 나비입니다. 지금 이 나비가 쓰러져 있는데요. 날개를 아직 다쳤나봐요.
아빠가 볼 때는 방금 애벌레에서 깨어나서 날개를 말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엄마, 나비 태어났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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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태어났어.
이제 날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왜 깜짝이 태어났잖아. 태어났어. 와봐.
한번 풀어줘 볼까요?
아니, 아직 엄마가 궁금하대.
이제 한번 풀어줘 볼게요. 좀 이따가. 아직
잠깐만요. 일단 따라와 보세요.
한번 풀어줘 볼까?
아니.
응. 여기 풀어줘 보자.
일단 보여주겠습니다.
현우가 한번 뚜껑 열어줘 봐. 가봐. 가봅시다. 이제 풀어주러 가봅시다. 이리 오세요.
엄마, 이거 봐봐. 자, 이제 풀어줄 건데요.
뚜껑을 열어주세요. 네.
이 나비를 풀어줍니다. 하나, 보여?
뭐야.
하나. 자, 이제 내려갑니다.
네.
둘, 셋.
좀 기다려주세요. 열고. 자, 준비를 하고 있군요. 알아서 나갈 거예요. 기다리세요. 네. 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비나비. 현우야, 제비나비 맞지? 제비나비. 자, 이제 살짝 두드려 볼게요. 어? 자기 애벌레를 안고 있습니다.
왜?
어? 자기 애벌레 딱 붙어있는데? 날아갈 건가요? 살짝 톡톡 해봐. 됐어.
안 되는데.
아빠 해볼까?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제비나비 드디어 집에서 나왔습니다. 날개가 엄청 큽니다. 과연 날아갈까요? 이리 봐봐, 날아갈까? 방금 태어났어. 아직 날개가 무거운 것 같은데, 애기라서.
물에 젖었나봐.
아니야, 날개가 너무 커서 그래. 말라야 돼, 이게.
아, 물에 젖었나봐. 여기 안에서 원래 물이 있거든.
그렇지.
들어오려고 한다.
그러면 안 돼. 밖으로 가야지. 우리 집에 다시 오려고 그래. 우리 집으로 들어온 거냐? 막자, 막자. 못 들어오게 막자.
안 들어온대, 다시.
응.
다시 간대, 길을.
간다, 간다. 또 가져갈까?
아직 힘이 없나 보다. 막 태어났어. 들어오면 안 돼. 들어오면 안 돼.
이제 갑니다.
다시 한다, 다시 한다. 여기서 몇 바퀴나 돌란가?
10바퀴는 돌아야지.
집으로 가세요.
엄마 와봐. 엄마!
나 날아간다. 날개 펴졌다.
나비 날아갔어?
날라고 그래, 이제. 봐봐. 날개가 좀 펴졌잖아.
나비 보여.
우와, 진짜 날개 크다. 제비나비.
나비 나비 예쁜 나비 흰 나비.
날려고 한 것 같은데? 끝으로 가고 있습니다. 과연 날아갈까요? 아직이군요. 아직 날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제비나비. 날개 진짜 이쁘다. 봐봐. 우와. 좀 더 확대해볼까? 제비나비 날아보세요. 힘껏 날아보세요.
지금 초파리가 제비나비를 공격을 했습니다.
날개 움직인다.
아빠 TV 올리면 옆으로 찍어야 돼.
그래? 이렇게 찍어도 돼.
아니, 새로 해야 돼.
새로해도. 자, 안 날아가지?
지금 이상한 상태입니다. 지금 옵니다, 옵니다.
우리 집으로 오면 안 돼요.
아, 열로 안 가잖아.
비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지금 실 뿜었는데요?
네, 날개가 점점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날 것인가 말 것인가. 해야지. 날아봐.
날아봐. 너네 친구들도 우리가 키워줬어. 날아봐. 우리가 노랑나비도 키워줬다고. 날아봐.
그래.
하자.
잠시만 막고 있자. 날아갈 것인가 말 것인가. 정말 날개가 쉽지 않군요. 근데 날개가 이제 점점 펴졌다. 하나만 더 펴지면 되겠다.
돌멩이다, 돌멩이. 돌멩이를 넘었다. 이제 이 세상 처음인가 봐.